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리뷰하는 Netraphyme 입니다. 오늘은 영화 에일리언 이 편에서 등장했던 워리어 에일리언 피규어 리뷰를 준비해봤는데요. 네카에서 칠 인치 Ultimate 버전으로 발매를 해줬으며 블루와 브라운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이번에 리뷰하는 피규어는 브라운 색상의 워리어 에일리언입니다. 먼저 박스부터 볼텐데요. 박스 장면을 보시면 워리어 에일리언의 이미지를 볼 수 있고 에일리언 제목도 적혀 있습니다. 박스 뒤쪽도 볼텐데요. 뒤쪽에도 에일리언의 이미지가 표현되어 있으며 관련 스토리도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번 박스 역시 열 수 있는 구조로 나왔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한쪽에는 워리어 에일리언의 이미지가 있으며 옆에는 피규어를 볼 수 있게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피규어를 꺼내서 살펴보겠습니다. 피규어와 구성 파츠를 꺼내봤는데요. Ultimate 제품답게 다양한 파츠들이 있는데 먼저 chest burster parts부터 보겠습니다. 작지만 정교한 조형으로 나온 파츠인데요. 보시면 머리의 조형도 리얼하게 나왔고요. 피부 역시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 안쪽에는 와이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얼굴을 보시면 작은 이빨도 볼 수 있고요. 몸과 연결되어 있는 팔과 손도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Facehugger parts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상당히 정교한 조형으로 나온 파츠인데요. 보시면 등 쪽의 피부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여러 개의 손가락이 달려있는데 연질 재질이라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꼬리는 꽤 길며 피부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꼬리 안쪽에 와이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아랫부분도 볼텐데요. 보시면 징그러운 조형으로 되어 있는데 피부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도색 상태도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알 파츠도 보겠습니다. facehugger가 나온 상태라 그런지 입구가 열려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가까이에서 보시면 외관에 보이는 피부가 꽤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도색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 보이는 피부도 잘 표현되어 있고 안쪽은 facehugger를 보관할 수 있게 뚫려 있네요. 아래쪽에는 특별한 건 없고요. 판권 및 제작연도가 찍혀 있습니다. 이번에는 피규어 본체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디테일을 보기 전에 크기부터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부분에서 측정을 해봤는데요. 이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크기로 나왔네요. 다시 피규어를 볼 텐데요. 일 편에 등장했던 빅챗과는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꽤 정교한 조형으로 나왔는데 먼저 머리부터 보겠습니다. 머리를 보시면 에일리언 특유의 피부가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머리 위쪽에는 뾰족한 돌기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정면을 보시면 작은 이빨도 볼 수 있고요. 턱에는 관절이 있어서 입을 벌리는 것도 가능하고 입 안쪽에는 이중턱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중턱은 뺄 수 있고요. 꽤 정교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턱에는 긴 호스가 있는데 등 뒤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 아래쪽에 보이는 피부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상체도 보겠습니다. 거대한 어깨뼈 라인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갑옷을 입은 것처럼 단단해 보이는 피부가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등 뒤쪽에는 여러 개의 촉수가 달려 있는데요. 보시면 주름도 표현되어 있고 가장 위에 있는 촉수는 뾰족한 돌기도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촉수 사이에 척추뼈로 보이는 돌기들이 보이는데 이 라인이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네요. 팔도 보겠습니다. 팔 역시 섬세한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보시면 피부와 주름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팔목에도 주름이 표현되어 있으며 워리어 에일리언 특유의 팔목뼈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손등의 피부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손가락은 두 개씩 붙어 있으며 손톱도 뾰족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손바닥은 단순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배 아래쪽 부분은 꽤 복잡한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디테일도 보기 좋았으며 도색도 잘 되어 있습니다. 허벅지도 보시는 것처럼 주름이 잘 표현되어 있고요. 옆쪽에도 주름과 돌기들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종아리 부분의 조형도 깔끔하게 나왔고요. 발은 단단해 보이는 조형으로 나왔으며 발톱도 날카롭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발 아래쪽에는 판권 마크와 스탠드 전용 구멍이 있네요. 꼬리도 꽤 섬세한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보시면 마디마디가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으며 꼬리 끝은 뾰족한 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 안쪽에도 와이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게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절도 볼 텐데요. 먼저 머리 관절부터 보겠습니다. 머리는 좌우 회전이 가능하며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지만 범위는 좁았습니다. 상체는 하나의 관절이 있는데 회전하듯 움직일 수 있고요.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팔은 어깨 관절을 이용해 위아래로 회전하듯 움직일 수 있으며 팔 벌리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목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접어들 수 있고요. 연결부를 이용해 좌우 회전이 가능합니다. 손목 역시 관절이 있어서 회전이 가능하고요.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으며 손가락 관절을 이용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다리 관절도 보겠습니다. 고관절을 이용해 다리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다리 벌리기도 가능합니다. 또한 허벅지에도 관절이 있어서 어느 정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무릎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접어줄 수 있으며 연결부를 이용해 좌우 회전 역시 가능합니다. 발목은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며 좌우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발 앞쪽에도 관절이 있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Ultimate Warrior Alien 피규어 리뷰를 해봤는데요. 영화에서 봤던 공포스러운 모습을 상당히 정교한 조형으로 만들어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에일리언 특유의 머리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고요. 피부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상당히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구성 파츠도 다양하게 있는 점 역시 좋았는데요. 파츠들 하나하나의 퀄리티와 도색 상태까지 좋아서 더욱 마음에 들었네요. 에일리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피규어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피규어 리뷰 준비해보겠습니다.